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오늘 이미르 최종 총정리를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고, 여러가지 영상들을 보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된다, 여기저기 영상들이 너무 많이 퍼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제가 간단하게 어, 이미르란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출시 전에 총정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쿠폰이 지금까지 나온 게 총 여덟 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드릴 수 있는 쿠폰까지 총 여덟 개인데 제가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어, 그때 밑에 고정 댓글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출시일은 이월 이십일이고요. 낮 열두 시에 출시입니다. 이제 뭐 한 삼 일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 직업은 스칼드, 볼바, 워리어, 버서커 성별 고정이고, 이 직업 추천 영상은 제 채널에 가시면 다 올라와 있습니다. 네, 서버도 제가 공개했죠. 이거 제가 직접 오딘, 토르, 로키, 그나, 이둔이고, 어, 일, 이, 삼, 사, 오, 오딘 일, 이, 삼, 사, 오, 토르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고, 이 오, 제가 투표를 해보니까 토르가 가장, 어, 사람들이 선호도가 높아요. 그래서 토르가 일 서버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거래소 아주 중요한데, 거래소는 매칭 서버 세 개끼리 통합 거래소고 이 개월마다 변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세 개의 서버가 매칭이 된다. 근데 이게 이 개월마다 변경이 되니까 뭐 과금러들이 많은 서버끼리 매칭이 되면 정말 좋겠죠. 그 다음에 자동 사냥이 칠십 퍼센트고 수동 사냥이 삼십 퍼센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수동으로 해야 되는 것들이 다른 린라이크에 비해서 좀 많이 있습니다. 요런 부분들은 저랑 같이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고, 이 던전도 공개가 됐는데 발키리 전당, 혼돈의 신전, 폴크방 이렇게 나왔는데, 어, 발키리 전당은 매일 한 시간인 것 같고요. 혼돈의 신전이나 폴크방은 매주 여덟 시간입니다. 초기화는 네 시에 되고, 새벽 네 시에 되고, 그 다음에 요 던전들이 이 피케이가 되는 던전이 있고 피케이가 되지 않는 던전이 있는데, 뭐 나오는 품목은 똑같아요. 하지만 경험치가 더 높다. 그래서 이 시간이 공유가 되기 때문에 안전 던전에서 쓰실 건지, 그 다음에 아니면 피케이 던전에서 쓰실 건지 요건 선택을 하셔야 되고, 같은 서버 인원 죽이게 되면, 어, 디버프를 받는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돼요. 원정은 오 인 원정과 십오 인 원정이 있습니다. 오 인 원정은 두 번이고 십오 인 원정은 한 번인 것 같아요. 그래서 희귀템을 획득을, 희귀템이 획득이 가능하고 무기가 획득이 가능해서 여기를 좀 빨리 깨야 되는데 거래 불가능한 무기를 주기 때문에, 어, 초반에 여기를 빨리 깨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과금 같은 경우는 패키지 제가 팔십삼만 원 정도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나이트크로우와 비교해 보시면 횟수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횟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팔십삼만 원보다 훨씬 더, 어, 비싼 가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과금 패키지는 본인의 선택이에요. 하지만, 어, 이걸 다 하게 되면 돈이 꽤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변신 펫 유료학세가 어, 최고의 이 메인 뽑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명중이 많이 들어가는 게임이기 때문에 명중 용놀이 게임이 될 것 같다라는 말도 제가 드렸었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수동 컨텐츠는 사가, 검은 발키리, viewpoint, 몰이사냥 이런 것들이 있는데, 검은 발키리 같은 경우는 찾고도 못 깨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거 가져오시면 제가 미션으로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viewpoint도 돌아다니면서 직접 찾아야 되는 거고, 네, 사냥의 구성들을 보면 제가 몰이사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던전의 몹의 밀집도가 미르포랑 굉장히 비슷하고 컨텐츠들이 미르포랑 굉장히 비슷한 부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몰이사냥을 해야지 경험치가 좀 좋을 것 같고, 이 피케이 던전이 세 개의 던전이 매칭이 되기 때문에 세 개의 서버가 매칭이 되기 때문에 자리 싸움이 좀 많이 치열하지 않을까. 그래서 광랩을 하실 분들은 몰이사냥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후판정 게임이고 후판정인데 명중 게임이다. 여기에 대해서 말이 많죠. 그 다음에 생활 컨텐츠는 거버넌트 주화를 얻을 수 있고, 현재 세 가지 채집 도구가 확인이 됐어요. 영상으로는. 근데 뭐 낚싯대나 이런 건 보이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세 가지 채집 도구를 확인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주화 같은 경우는 일반 주화, 시즌 주화, 거버넌트 주화, 사전 예약 주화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주화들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은 다 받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쿠폰, 쿠폰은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면 총 세 개의 쿠폰입니다. 확인하세요. 네, 카카오톡 친구 초대를 하면 네 개의 쿠폰이 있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 스트리머 쿠폰이 있어요. 이건 제가 여러분한테 주는 그런 쿠폰이기 때문에 제가 단톡방 지금 육백 명 정도 운영 중에 있거든요. 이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쿠폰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외 룬이나 미미르샘 시스템 이런 것들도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알면 되고, 이 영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좀 힘들다, 정리가 안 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출시 전에 마지막으로 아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린 거거든요. 그 다음에 제 채널에 가시면 이미 영상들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뭐, 뭐 지금 유일 장비라던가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무과금 사이버 포인트, 뭐 캐릭터 추천, 뭐 안 올라가 있는 영상이 없어요. 예, 이미르에 나와 있는 모든 정보가 채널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 출시가 되면 저랑 같이 재밌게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제이였습니다.